안녕하세요. 넥스트 성형외과 이재수 원장입니다. 보형물을 몇 짜리를 넣으면 가슴이 얼마나 커지나, 내가 몇 씨씨를 넣으면 무슨 컵이 될까에 대한 얘기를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보형물 크기랑 최종 가슴 크기랑은 직접적으로 관계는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남자 최종 키랑 깔창 크기랑은 관계가 없죠. 깔창을 오 센티미터짜리, 삼 센티미터짜리 꼈다고 해서 백팔십이 되고 이러는 거 아니잖아요. 원래 키에서 깔창 크기를 더해지는 거니까 키가 백팔십인 사람은 깔창을 안 껴도 키가 백팔십이고 백육십삼인 사람은 오 센티미터짜리 깔창을 껴봤자 백육십팔이 되는 거니까, 가끔 환자분들이 와서 사진을 찾아와서 인터넷을 찾은 후기인데 이분은 삼백 씨씨 보형물을 넣었더니 이 정도 크기가 됐더라. 그러니까 저도 이 정도 크기가 되고 싶으니까 넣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근데 보형물 크기랑 최종 가슴 크기랑은 직접적인 연관은 없어요. 왜냐면 원래 가슴 크기 더하기 보형물 크기가 최종 가슴 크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원래 가슴 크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먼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원장님 풀비가 되고 싶어요, 풀씨가 되고 싶어요, 뭐 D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원래는 어떻게 정해지냐면 밑둘레와 윗둘레의 차이로 하죠. 가슴 밑둘레와 중앙 둘레, 제일 뚱뚱한 부분의 차이로 컵을 정하는데 그 차이가 이 센티미터 길어질 때마다 한 컵이 커지는 걸로 설명을 하거든요. 사실 속옷 회사마다 조금 다 다르게 하기 때문에 모든 속옷 회사에 그대로 통용되진 않고 이게 둘레로 컵을 정하는데 보형물은 보통 씨씨로 나오잖아요. 몇 씨씨를 넣으면 둘레가 몇 센치 커질지 계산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쉽게 그거를 변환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 종이컵 보시면 눈금이 여기가 오십이고 오십, 팔십오, 백십, 백이십오, 백사십, 백육십이거든요. 그래서 백오십은 여기쯤 되겠죠. 그래서 요만큼이 백오십 씨씨다. 이제 이만큼이 한 컵 이라고 생각하시면 대충 맞아요. 가슴 살이 이 안에 다 들어간다. 그러면 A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살이 다 떼서 여기다 담았을 때 오십 씨씨도 A컵이고 백 씨씨도 A컵이고 백이십 씨씨도 A컵이고 백오십 이하는 다 A컵인 거예요. 한 컵 안에 다 들어가면 A컵이고요. 그 다음에 두 컵째가 필요하면 백오십은 넘었는데 삼백은 안 될 때 백오십에서 삼백 사이면은 다 B컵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 컵이 더 커졌어요. 삼백에서 사백오십 사이는 다 C다. 이게 완전히 정확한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요즘 속옷 회사들이 다 자기 마음대로 만들기 때문에 완전히 딱 맞는 얘기는 아니지만 대략 이렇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한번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저는 이제 챗지피티보다는 Perplexity라고 이거를 좀 더 좋아해서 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여자 가슴 컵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설명해줘.
가슴컵은 가슴 둘레와 관련이 있습니다. 컵 사이즈는 가슴의 최대 둘레와 가슴 아래 둘레의 차이에 따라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가슴 둘레에서 가슴 아래 둘레를 뺀 값이 십 센티미터라면 보통 B컵으로 간주됩니다.
이 차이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이면 C컵, 십오 센티미터이면 D컵이 되는 식입니다.
이번엔 둘레로 설명하지 말고 가슴 볼륨이 몇 씨씨 증가될 때 대략 한 컵이 커진다 얘기해줘 봐봐.
일반적으로 가슴 컵 사이즈가 하나 커질 때마다 약 백오십에서 이백 씨씨의 가슴 부피가 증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값은 대략적인 기준이며 개인의 체형이나 유방의 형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도 덩치가 큰 분이랑 작은 분이랑 가슴이 커질 때 똑같이 커진다고 보기가 어려워요. 백오십은 한국 여자 평균 키 정도, 한 백육십일, 이 정도 되시는 그 언저리에 있으신 분들 할 때 얘기고, 키가 이제 평균 키인 사람이 백오십 씨씨 커질 때 한 컵 커진다면 키가 백칠십인 분들은 똑같이 백오십으로 볼 수는 없겠죠. 더 많이씩 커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평균 키인 분들은 백오십 씨씨라고 얘기하고요. 평균보다 조금 작으신 분들은 백사십 씨씨라고 얘기하고, 백육십팔, 백칠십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백칠십오까지도 얘기해요. 근데 그것도 키만 보는 게 아니라 흉곽이 되게 중요해요. 키가 커도 흉곽이 되게 넓은 분이 있고 좁은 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넓은 분한테는 더 많이 커져야 컵이 더 커질 테니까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데 백오십 씨씨당 한 컵씩 커진다. 대략 그렇다. 정확한 얘기냐 하면은 그렇지는 않다. 속옷 브랜드마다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경우에 통용되진 않지만 대략 백오십 씨씨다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체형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어요. 완전히 절벽이면 가슴이 하나도 없으니까 A컵인데, 몸 형태가 약간 가슴 있는 데가 좁고 이렇게 허리로 내려가면서 넓어지는 A자 형태의 몸매이신 분들이 있고 역삼각형의 몸매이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역삼각형과 A자 형태의 몸이 두 분 다 가슴이 전혀 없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럼 사실 둘 다 그냥 A컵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역삼각형인 사람은 같은 절벽이어도 밑둘레와 윗둘레 차이가 윗둘레가 더 크니까 컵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A자형 몸매이신 분은 밑둘레 윗둘레 차이가 거의 같거나 오히려 윗둘레가 더 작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두 분한테 똑같은 크기의 보형물을 넣어드려도 이분은 컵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밑둘레와 윗둘레 차이가 크니까 이분은 막 C, D가 나올 수도 있고 반면에 이분은 그냥 A나 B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 있어서 C컵이 동일한 게 아니다. 다른 사람 사진을 보고 이 사람이 C컵이라고 해서 나도 그러면은 C컵이 되면 이 크기와 비슷해 보일 건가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가끔 이제 사진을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이 정도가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실 때가 있는데, 사진을 가지고 오실 때는 가급적 본인과 체형이 유사한 분의 사진을 가지고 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컵을 볼 때도 조금 이제 예상치와 비슷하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full C가 되고 싶다고 하셨어요. full C가. full C는 세 컵이 거의 다 차야 되겠죠. 삼백 플러스 백, 백이면 이만큼이니까 삼분의 이 차는 거니까 사백이면 full C가 될 거예요. 목표가 사백이에요. 근데 이제 가서 옷을 벗어보니까 살이 요만큼 있는데 이백 씨씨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백이면 백오십 플러스 오십이죠. B는 B인데 초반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죠. 이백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백. 그러면 이분은 되고 싶은 게 full C니까 지금은 B 초반이란 말이에요. 되고 싶은 거는 full C예요. 그러면은 이백 씨씨짜리 보형물만 넣어주면 사백이 돼서 full C가 돼요. 그래서 이백 씨씨 보형물을 넣어드렸고 full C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분이 친구를 모시고 왔어요. 친구분도 키도 비슷하고 체형도 비슷하고 그래서 친구도 full C가 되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또 full C가 되고 싶으니까 토탈이 사백이 되면 되겠죠. 근데 옷을 벗어보니까 이분은 가슴이 하나도 없는 평평한 상태에서 그냥 살이 조금 있는 정도여서 그걸 다 떼서 여기다 담으면 사십 씨씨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분은 A 초반이에요. 그러면은 삼백육십을 넣어주면 full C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왜 친구는 이백만 넣는데 왜 나는 삼백육십이나 넣어야 하냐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더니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삼백육십 넣고 두 분 다 full C가 됐습니다. 크기는 같은데 약간 느낌이 좀 다른 거예요. 첫 번째 분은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두 번째 친구분은 약간 땡그랗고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 분은 살 대 실리콘 비율이 일 대 일이죠. 근데 두 번째 분은 살 일, 실리콘 구예요. 이게 두 번째 분은 거의 이렇게 실리콘 위에 그냥 얇은 가죽이 얇게 이렇게 덮여 있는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보형물이 옆으로 들면 약간 이렇게 가슴처럼 생겼잖아요. 수술할 때는 밑선으로 한다고 치면 여기를 이렇게 삼 점 오 센티미터 째고 갈비뼈랑 사이사이를 동그랗게 뗀 다음에 이거 보형물을 그 안에 쑤셔 넣게 돼요. 약간 가슴이 판판하잖아요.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 밑선 있는 데를 이렇게 째고 그 다음에 보형물을 쑤셔 넣게 돼요. 그러면 이게 완전히 낑기게 돼요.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들어가지 않아요. 약간 납작한 파우치를 지퍼를 열고 얘를 억지로 쑤셔 넣은 다음에 억지로 닫는 거다. 수술하자마자는 꽉 눌려요. 그래서 피가 안 통해갖고 막 저리고 모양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떨어져도 이런 모양이 안 돼요. 위와 아래가 똑같은 동그란 모양이 되고 돌덩이같이 딱딱하고 피가 안 통해서 막 저리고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게 늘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두 달 동안 돌덩이 같다가 세 달쯤 되면 조금 늘어나고 육 개월 되면 더 늘어나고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늘어날 때는 얇아지면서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이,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보형물을 이중평면으로 넣을 경우에는 여기다가 넣는 거고요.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 플레인에 들어가는 거고, 근막하일 때는 대흉근 바로 위에 여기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넣든 내 살 밑에 넣는 거예요. 피자 반죽이 요만큼 있다고 생각하시고 피자 반죽 밑에다가 이만한 걸 밑에다 쑤셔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피자 반죽이 늘어나면서 촉감이 좋아지는데 늘어날 때는 어떻게 될까요? 항상 얇아지면서 늘어나겠죠. 보형물을 크게 넣으면 크게 넣을수록 더 많이 얇아져야 되겠죠. 이만한 보형물이 요런 가슴 밑에 낑겨 들어가는데 이게 헐렁헐렁해질 정도로 늘어나려면 거의 두 배는 늘어나야 되겠죠. 그러면 두 배 정도 얇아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더 땡그래 보이는 거예요. 그럴 때는 너무 크게는 안 넣는 게 자연스럽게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은 삼백 씨씨 보형물 넣었을 때랑 삼백오십 씨씨 넣었을 때랑 크기가 얼마나 차이가 나냐도 궁금하시잖아요. 백오십 씨씨가 한 컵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반 컵은 칠십오 씨씨죠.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이게 칠십오고요. 반의 반 컵은 삼십칠 점 오. 요만큼입니다. 그걸 다시 반으로 쪼개면 팔분의 일 컵은 한 이십 씨씨 정도 되겠죠. 그래서 요만큼 정도예요. 이십오 씨씨 차이는 백오십이 한 컵이니까 육분의 일 정도 되는 거죠. 삼백과 삼백오십은 삼분의 일 컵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삼백을 넣었을 때는 풀비가 되고 삼백오십 넣으면 풀씨가 되고 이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풀비와 풀씨는 한 컵 차이니까 백오십 씨씨 정도 차이가 나야 되는데 삼백과 삼백오십은 오십 씨씨니까 삼분의 일 컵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삼백 씨씨를 넣었을 때 풀비가 되는 가슴 크기라면 삼백오십을 넣었을 때 간신히 C 초반밖에 될 수가 없다라는 거. 그 조금 키우려고 하다가 자연스러움이나 안전이 희생될 필요는 없지 않나. 아까 친구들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때 그걸 돌아가 보면, 자, 이 두 번째 친구가 만약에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삼백육십을 안 넣고 삼백이십을 넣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합치면은 삼백육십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두 컵 딱 다 차고 육십이 요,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요만큼 줄었어요. 요만큼. 거의 C 중반인데 사백이면은 full C인데 요건 이제 C 중반. C 중반보다 조금 작은 살 대 실리콘 비율은 아까는 일 대 구였는데 이제는 일 대 팔이 되는 거죠. 자연스럽긴 일 대 구보다는 일 대 팔이 확실히 조금 더 자연스럽긴 할 텐데 일 대 일만큼 자연스러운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고려해가지고 적정한 딱 타협점을 찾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 나중에 후회가 없을 것 같다. 자, 그러면은 아까 다시 근막하로 했을 때랑 이중평면으로 했을 때 차이를 요 그림을 보고 한번 설명을 해 볼게요. 그럼 요 그림에서 보면은 근막하는 여기에다가 넣는 거고요. 이중평면은 그 바로 밑에 대흉근, 요, 요, 요게 대흉근인데요. 대흉근 바로 밑에다가 여기다가 넣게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밀가루 반죽이 요만큼밖에 없는데 보형물을 좀 크게 넣을 건데 여기다 넣는 거랑 여기다 넣는 거랑 아무래도 늘어난 다음에 얇아지는 정도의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근막하로 하면은 처음에는 괜찮을 수 있어요. 왜냐면 늘어날 때 초반에 늘어나야 촉감이 자연스러워지고 낑기는 게 없어져서 아프지 않고 회복이 훨씬 빨라요. 빨리빨리 늘어나거든요. 거의 두 달 지나면은 굉장히 자연스러워지고, 이중평면으로 하면 근육이 아무래도 더 짱짱하니까 그러면 아무래도 빨간 근육이 늘어나는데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회복 기간이 더 걸려요. 그래서 조금 더 불편하고 촉감이 이렇게 늘어나서 자연스러워지는데 거의 육 개월까지 걸리고, 근막하의 경우에는 두 달이면은 모양도 자연스러워지고 촉감도 좋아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기적으로 막 일, 이 년 이렇게 봤을 때는 근막하로 했을 때는 너무 많이 얇아지니까 밀가루 반죽이 별로 없는데 그거를 또 반으로 포를 떠서 그 위에다 넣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살이 없고 마르고 가슴이 없는 분을 근막하로 했을 때 처음에 회복은 빨라서 좋고, 그런데 한 이, 삼 년 지났을 때 너무 얇아져서 티가 나서 땡그래 보이고 rippling 보일 수 있고, 그런 분들은 이중평면으로 하는 게 낫겠죠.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래서 크기도 고려를 해야 되겠죠. 가슴이 없는데 근막하로 하면서 또 보형물을 크게 넣으면 더 얇아질 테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보형물 크기를 고려할 때 이중평면으로 할 것인가 근막하를 할 것인가도 함께 생각을 해봐야 좋습니다. 내가 무슨 컵이 되는지는 속옷 브랜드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얼마나 크냐가 중요한 거죠. 절대적인 크기가 중요한 거지 어떤 브랜드에서 나를 무슨 컵이라고 부르냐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겠죠. 그러면 병원에 오셔서 이 요게 사이저라는 거거든요. External sizer라고 하는데 보형물이랑은 좀 달라요. 보형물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가슴 모양이 딱 대면 공기가 없어요. 완전히 밀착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대고 쫄티를 입어 보면은 몇 씨씨를 넣었을 때 무슨 컵이 될지 알 수가 있어요. 뭐 요즘에 핸드폰으로도 요즘 할 수 있는 앱들이 있거든요. 그런 건 근데 이제 재미로 해볼 수는 있는데 대보는 것보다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옷 브랜드에서 내가 라지를 입어야 될지 엑스라지를 입어야 될지 내가 궁금하다 그랬을 때 앱에다가 내가 내 전신 사진을 이렇게 딱 서 있는 사진을 딱 찍으면 엑스라지 입었을 때 이런 느낌이 나고, 뭐 라지 입었을 땐 이런 느낌이 난다. 어느 정도 정확하게 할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매장 가갖고 입어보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부정확하겠죠. 와서 피팅을 해보는 게 그나마 이제 보형물 넣기 전까지는 제일 정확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백오십 씨씨당 한 컵이다. 그러니까 이십오 씨씨는 육분의 일 컵밖에 차이가 안 난다. 삼백과 삼백이십오는 육분의 일 컵 차이다. 거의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죠. 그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보형물 몇 씨씨 넣을지 가지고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그리고 그걸 넣으면 몇 컵이 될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그 관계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